이렇게 주어진 다항식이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됐다고 합니다. 유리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의 값을 구해볼 건데요. 자, 얘를 가지고 와서 인수분해를 해볼 거야. 얘는 어떻게 놓을 거냐면, 잘 봐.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플러스 y의 네 제곱이 있거든. 근데 여기에서 이 앞쪽에 있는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와이제곱 요거를 조금 갈라볼게요. 어떻게 가를 거냐면 얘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주고 얘가 값이 바뀌면 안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이 되려면 요 뒤쪽에다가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 이렇게 해주면 값이 바뀌진 않죠. 선생님이 이렇게 바꾼 이유가 뭐야? 얘네 이렇게 봐봐요. 이거 자체도 완전 제곱식으로 묶여요. 얘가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와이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면 전개했을 때 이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제곱 하나 만들었어? 그럼 뒤쪽도 마찬가지야. 제곱으로 통째로 묶어주면 이엑스와이 이거의 제곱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거 뭐야? 합차 공식이 됐네요. 어떻게 됐어? 제곱 밑에 이거랑 제곱 밑에 이거랑 합차 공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첫 번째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와이 한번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엑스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죠. 근데 형태를 얘처럼 맞춰야지 비교하기가 편하겠지? 그럼 얘는 이렇게 가면 되죠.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여기 마이너스가 먼저 오니까 요 뒤에 걸 먼저 써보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와이제곱 써주면 되고, 이 앞쪽에서 엑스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엑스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와이제곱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얘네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돼요. 비교만 해주시면 돼요. 자, 먼저 A는요, 엑스와이, 엑스와이 앞에 곱해져 있는 거 뭐예요? 이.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이렇게 되죠? 그럼 A는 이가 되고요. B는 와이제곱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요? 여기 마이너스 빼면은 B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B는 일이네. 이렇게 놓고 얘네 제곱해서 더해주면 뭐가 나와요? 오가 되는 거죠.